육군 3사단 백골포병여단이 전시 증원포병대대와 함께 통합 포탄사격 훈련을 했습니다. 전면전 상황을 가정해 3사단과 75사단, 1기갑여단 포병대대들이 하나의 표적에 화력을 집중시켰습니다. 이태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원도 철원군에 위치한 포병훈련장 K55A1과 K9A1 자주포, 그리고 KH179 견인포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곧이어 사격명령이 떨어지고
준비! 3, 3, 2, 2, 쏴! 쏴!
지축을 울리는 포성과 함께 3개 포병대대 16문의 화포에서 포탄이 발사됩니다. 일제히 날아간 포탄이 표적에 떨어지며 그 일대는 초토화됩니다. 지난 8일 육군 3사단 백골포병여단이 전시 증원포병대대와 함께한 통합 표적처리 숙달 포탄사격 훈련의 모습입니다. 훈련에는 백골포병여단 예하 포병대대와 함께 전시 화력 증원 임무를 부여받은 75사단 철마포병여단과 1기갑여단 번개대대 등 5개 부대 330여 명의 장병이 참가했습니다.
백골포병여단은 전시 완벽한 화력과업을 수행하기 위해 증원포병부대와 연계하여 표적 처리, 사격 임무 분배, 통합 사격까지 원활한 임무 수행이 가능하도록 전 장병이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선배 전우들이 이어온 백골포병의 명성이 앞으로도 이어질 수 있도록 훈련 또 훈련하겠습니다.
이번 훈련은 전시 증원 포병대대들이 유기적으로 연계한 가운데 표적 처리 절차인 결정, 탐지, 타격, 평가 과정에 따라 실전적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전면전 상황을 가정해 백골 포병여단과 중원 포병 간의 표적 처리 절차부터 사격 임무 하달과 통합 사격 능력까지 숙달하며 임무 수행 능력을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대포병 탐지 레이더와 포병 관측 장비 등 감시 및 탐지 자산을 운용해 정밀 타격 능력을 향상시켰습니다.
전입 온 지 일주일 만에 포탄 사격 훈련에 참가하게 됐습니다. 선임들의 도움으로 사격 절차 숙달에 많은 도움을 받아 임무를 완수할 수 있었습니다. 실전에 강한 백골 포병이 어떤 의미인지 깨닫게 되었으며 앞으로도 부대의 강한 전투력에 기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백골 포병여단은 앞으로도 중부전선을 지키는 막강한 포병부대로서 임무를 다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이태검입니다.